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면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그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하는 심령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건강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믿음 생활을 하는 것도 신앙이 건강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건강할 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건강한 신앙생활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귀신 들려 눈이 멀고 벙어리가 된 불쌍한 사람을 치유하셨습니다. 이것을 본 많은 사람들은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라고 놀라워했습니다. 이사야 35장에 보면 소경이 보며 벙어리가 말하는 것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의 사역으로 예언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분위기가 뜨겁게 무르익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바리새인들이 싸늘한 찬물을 끼얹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물리쳤다며 예수님의 사역을 비아냥댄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반문하십니다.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는 망하기 때문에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사탄의 나라가 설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그들의 생각이 매우 어리석은 것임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 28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매우 놀라운 말씀을 선언하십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권세, 그 나라를 멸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 앞에 귀신을 쫓아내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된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29절에 보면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여기서 사람은 예수님이고 강한 자는 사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세간은 귀신들이나 악한 자들을 가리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마귀를 결박하시고 더러운 귀신들을 물리치셨다는 말씀입니다. 더 나아가 앞으로 일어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 마귀의 세력은 무너져 내리고 하나님의 최후 승리가 선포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의 능력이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우리의 힘으로는 죄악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탄의 종으로 죄악을 행하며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불쌍한 존재가 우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에 우리는 성령을 힘입어 죄를 이기며 영적인 승리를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소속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사탄의 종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거하시며 악한 마귀를 이길 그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갈 때 두려움과 절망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을 힘입어서 승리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음에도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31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예수님께서 사람에 대한 모든 죄는 용서를 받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결코 용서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령을 모독하는 죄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흔히 성령 모독죄라고 하면 단순하게 우리의 언어로 성령님을 비방하거나 모독하는 것을 성령 모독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본문의 내용을 자세히 보면 성령 모독죄가 무엇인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바리새인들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바리새인들이 범하고 있는 죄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통해 드러나고 있는 성령님의 사역을 마치 악한 마귀의 사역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쫓겨나고 마귀가 항복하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악한 영의 일이라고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죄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님께서 하시는 사역이 매우 분명함에도 성령님의 역사를 의도적으로 거부하고 입술로 방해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 모독죄입니다. 만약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 잘 알지 못하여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거부하지 않았다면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32절에 보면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인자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태로 예수님을 거역해도 죄를 고백하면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교회에 다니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예수님을 거역해도 그들이 회개하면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죽으실 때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알지 못하고 하는 자들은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예수님을 통한 성령님의 사역이 분명함에도 의도적으로 거부하는 사람은 용서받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을 공격하던 바리새인들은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율법에 정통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예수님의 기적을 여러 번 보았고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도 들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정통하다고 자부했던 율법에 나타난 메시아의 모습을 예수님을 통해서 직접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마귀의 사역자라고 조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바리새인들은 성령님이 하시는 사역을 귀신의 사역이라고 비난했을까요? 그것은 자신들이 인정받고 높아지는 것이 메시아가 오는 것보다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완악한 교만과 이기심이 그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만들고 그들의 눈을 가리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당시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신앙 공동체 안에 속하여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말씀이 중심이 되어 서로가 하나 되어 이 공동체를 세워 나가야 합니다. 그러나 만약 하나님의 말씀 대신 사람의 전통과 인간의 교만한 생각을 앞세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있다면 그것이 바리새인의 죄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고 세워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기심과 교만으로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믿음의 공동체를 흔들고 있다면 그건 역시 바리새인의 죄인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주의할 것은 성령님의 역사가 아닌 것을 마치 성령님의 역사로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열심, 하나님과 관계없는 인간적인 방법이 하나님의 역사로 포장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일 역시 조심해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날마다 날마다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 신앙생활의 주인은 누구신지, 나는 말씀에 순복하고 있는 자인가, 혹 내 생각과 경험에 갇혀 말씀을 거부하고 있지는 않은가, 공동체에서 다른 사람을 섬기고 세워주고 있는가, 혹 나의 교만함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며 비난하고 있지 않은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안에 인간적인 시기심과 교만이 있다면 다 내려놓고 다른 이들을 섬기며 세워주고 예수님을 온전히 모시는 겸손한 심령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신앙인의 모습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루어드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이기심과 교만의 옷을 벗어버리고 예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이연학, 이정현 선교사님 가정을 지키시고 주님의 선한 능력이 임하여 속히 회복되게 하옵소서.